누가 한계선을 만들었는가? 자계미소. 오늘 아침 컵을 씻다가 우연히 찌든 때를 발견했다. 찌든 때. 회사에서 사용하는 머그컵이라 세제를 잘 사용하지 않았더니 어느새 컵 안쪽으로 찌든 때가 생겨버리는 것이 아닌가. 커피 색깔이 매우 진하게 마치 문신을 한 것처럼 컵 안쪽에 새겨져 있다. 컵. 찌든 때가 자욱한 나의 머그컵. 난 이 컵이 오늘따라 매우 다르게 보였다. 마치 이 컵이 나의 생각, 잠재의식, 믿음과 동일한 것처럼 여겨졌다. 당신도 혹시 이런 찌든 때를 생각 속에 가지고 있지는 않는가? 야, 외제차 타면 수리비는 어떻게 감당할래? 넌 딱 이 정도까지만 하는 게 어울려. 아파트? 절대로 사지 마. 은행 대출 갚다가 인생 종치는 수가 있어. 월급? 다들 그것밖에 못 벌어. 열심히 버티기나 해. 재벌집에서 태어난 거 아니면 어차피 다 거기서 거기야. 인생 그거 그렇게 만만한 거 아니다. 주위를 둘러봐. 일이 있다는 것에 그저 감사하면서 살아야 돼. 다 그냥 그렇게 사는 거야. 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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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계선. 눈에 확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면 가볍게 치부하고 깨끗이 씻지 않고 방치하던 나의 한계선. 시간이 십 년, 이십 년이 지나자 그 선이 점점 더 뚜렷해진다. 너의 월급은 삼백만 원이어야 하고, 너의 집은 이억이어야 하고, 너의 차는 십 년 된 중고차여야 한다는 한계선. 그 선이 더욱더 뚜렷하게 보이기 시작한다. 자신의 성장 한계치를 정하고 그 선이 더욱더 뚜렷하게 보이기 시작한다. 자신의 성장 한계치를 정하고 있는 보이지 않는 선이 머릿속에 새겨지면 우리는 이렇게 푸념한다. 나는 좋은 차를 갖고 싶은데, 좀 더 멋진 집에서 살고 싶은데, 좀 더 나에게 어울리는 일을 하고 싶은데. 아, 그래. 주제를 알아야지. 내 학벌에 무슨, 이 나이에 무슨, 이라고 말이다. 어릴 때는 정말 무한한 가능성이 있었다고 생각했지만 나이가 어느덧 삼십, 사십 대로 접어들면서 우리는 수많은 꿈들을 포기한다. 그리고 내 힘으로는 도저히 뚫어낼 수 없다는 확실한 선이 있다고 굳게 믿기 시작한다. 도대체 그 보이지 않는 선은 누가 만들어준 것인가? 책 사업을 한다는 것에서 야나이 다다시는 이런 말을 했다. 재능으로는 안 된다. 재능이 있지만 성공하지 못하는 사람은 세상에 널렸다. 천재성도 소용없다. 이름값 못하는 천재가 수두룩하다. 교육으로도 안 된다. 세상은 고학력의 낙오자로 가득하다.
성공한 사람은 실패를 체험하고도 낙관적으로 전진하는 사람이다. 책 사업을 한다는 것의 저자이며 맥도날드를 세계적인 프랜차이즈 업체로 키운 레이 크록. 레이 크록은 천구백오십오 년 사월 십오일 시카고의 디플레인스에서 맥도날드 제일 호점을 개장했다. 그때 그의 나이는 오십이 세였고 당뇨병을 앓고 있었으며 가진 자본도 별로 없었으며 단지 믹서기 세일즈맨 뿐이었다. 도대체 레이 크록과 우리는 무엇이 다른가? 재능이 문제인가? 나이가 문제인가? 천재성이 문제인가? 학벌이 문제인가? 레이 크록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한다. 공짜로 얻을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위험을 감수해야 하죠. 무모한 일에 달려들라는 말이 아닙니다. 그건 미친 짓이죠. 하지만 위험은 감수해야 합니다. 가진 것을 모두 걸어야 할 때도 있죠. 무엇인가에 확신이 들면 몸과 마음을 모두 바쳐야 합니다. 온 힘을 다해 전념한다면 이루지 못할 일은 없습니다. 영국의 철학자 버트런드 러셀은 이런 말을 했다. 고민은 어떤 일을 시작하였기 때문에 생기기보다는 일을 할까 말까 망설이는 데에서 더 많이 생긴다. 실패를 두려워할 필요는 없다. 성공하고 못하고는 하늘에 맡겨두는 게 좋다. 라고 말이다. 한계선. 우리는 한계선을 청소할 필요가 있다. 신에게 간절히 기도하던지 책을 읽던지 멘토를 만나던지 우리는 보이지 않는 그 한계선을 돌파할 방법을 연구해야 한다. 내가 지금 뚱뚱하기 때문에 나는 영원히 뚱뚱할 것이라는 것과 내가 지금 가난하기 때문에 난 앞으로도 영원히 가난할 것이라는 것이 도대체 무엇이 다른가? 당신은 좋은 차를 탈 수 있다. 당신은 좋은 집을 살 수 있고 마음에 드는 일을 시작할 수 있다. 한계선. 그 보이지 않는 한계선의 노예가 되지 말자. 그것은 단지 당신의 생각일 뿐이다. 그것은 단지 컵 안쪽에 새겨진 찌든 때일 뿐이다. 겁쟁이는 죽음에 앞서서 여러 차례 죽지만 용기 있는 자는 한 번밖에 죽지 않는다. 셰익스피어.